네, 안녕하십니까. 최근 인도네시아 대선에서 한국 관련 이슈가 크게 떠올랐습니다. 특히 차기 대선의 유력 주자인 프라보워 국방장관이 한국 뒤통수 친 대가를 톡톡히 받고 있다고 합니다. 프라보워 후보는 두 번의 대선에서 모두 조코위 대통령에 밀려 낙선했고 대선 뒤에는 부정선거를 주장하며 조코위와 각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후 국방부 장관에 앉자 국방에 대해 어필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면서 한국과는 거리를 두면서 다른 나라와는 무리한 방산 계약을 추진했는데 이게 지금 프라보워에게 역풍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인도네시아 대선 막바지의 유력 대선 후보였던 프라보워 후보를 곤란하게 만들고 있는 한국 관련 이슈는 무엇인지 이 소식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세계 선거의 해라 할 만큼 여러 나라에서 선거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국에 영향을 크게 끼치는 선거 중 하나가 다음 달 있을 인도네시아 대선입니다. 현재로서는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프라보워 국방장관과 간자르 프라노워 중부 자바 주지사가 결선 투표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대선을 코앞에 둔 시점에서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지지율 일 위의 야당 후보와 단둘이 저녁 식사를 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대통령의 중립 의무 위반 논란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조코위 대통령이 프라보워 수비안토 후보와 한 식당에서 단둘이 식사하는 사진을 공개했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여당은 대통령이 선거를 앞두고 공무원과 경찰, 군의 중립을 지키라고 명령한 사실을 언급하며 자신부터 이를 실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정치 평론가인 아디 프라이트노는 아예 선거가 다가오면서 조코위 대통령이 프라보워가 자신의 유일한 후계자라는 것을 대중에게 명확히 보여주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일갈했습니다. 다음 달 십사 일 열리는 인도네시아 대선은 조코위 대통령이 사실상 여당이 아닌 야당을 지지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더 웃긴 건 조코위 대통령의 아들이 야당인 프라보워의 러닝메이트가 되어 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이 프라보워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 아들은 부통령 자리에 올리려는 것입니다. 프라보워는 자신이 대통령을 하고 그 다음에 조코위의 아들이 대통령을 하면 되지 않느냐고 꼬드겼을 것이고 조코위는 현재 자신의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대로 높으니 자신의 높은 지지율을 믿고 야당인 프라보워를 지지한 꼴인데요. 비유하자면 조코위가 민주당의 오바마였는데 갑자기 트럼프를 지지하기로 결정한 것과 같았고 바이든 미 대통령이 트럼프와 식사를 하면서 차기 대통령을 하라고 힘을 실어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현재 프라보워를 제외한 다른 후보들의 지지율은 다 고만고만합니다. 그런데 이들 대선 후보들이 프라보워가 한국에 보여준 여러 가지 행동을 부각시켜 그의 잘못을 선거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프라보워는 지금까지 자신이 국방장관 시절에 추진한 프랑스와의 군수계약을 최고의 업적으로 내세웠습니다. 프라보워는 지난해 이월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사십이 대 도입을 추진했고 미국 에프 십오 개조 전투기를 도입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한국과의 KF-21 사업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프라보워가 이렇게 자신의 브랜드를 국방으로 내세운 것은 인도네시아가 현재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대외적인 이슈를 부각시켜 국민들의 시선을 대외적인 문제로 돌리고 국방을 강하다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형 전투기 KF-이십일의 공동 개발자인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주어야 할 분담금 구천구백십일억 원은 미납하면서 프랑스한테 라팔 전투기를 사들이는 삼 차 도입 계약은 또 유효화했습니다. 또한 카타르에게 중고 미라주 전투기를 구매했습니다. 무려 구천오백억 원을 주고 중고 미라주 전투기 십이 대를 구매했다는 것입니다. 카타르가 프랑스로부터 사서 이십육 년이나 써먹은 낡은 전투기를 이 돈에 샀다는 것입니다. 프랑스로부터 라팔 전투기 사십이 대를 산다면서 이 상황에 오래된 퇴물 전투기를 또 사들인 겁니다. 이것을 두고 인도네시아 내부에서조차 프라보워 후보가 대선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추진한 것이 아니냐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조차 중고 방위 시스템은 사지 말라고 했을 정도인데 프라보워 국방장관은 my way 대통령의 말조차 무시하고 방산 구매를 지시했습니다. 특히 현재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하빕 보우카로우바라는 프랑스 무기 거래상이 있다며 그가 프라보워와 여러 차례 만났는데 이때 뒷돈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프라보워는 자신이 유럽과 미국의 무기를 수입해 중국이나 주변국의 위협으로부터 강하게 대응하는 수단이 되었다고 맞받아쳤습니다. 국민들은 자세한 내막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프라보워의 미심쩍은 행보는 오랜 기간 가려져 있었지만 최근 대선에 나선 다른 후보들이 프라보워의 미심쩍은 행보, 특히 한국에 대한 문제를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간자르 프라노워 후보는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프라보워가 한국과의 방산 계약을 이행하지 않은 점을 그는 한국과의 잠수함 건조 협력에 대해 질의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중국해 긴장으로 인해 국방력 중 해군력을 강화하고 전투기 구매 등 공군 국방력 향상을 시켜야 한다. 그리고 모든 계획은 일관성을 가져야 한다. 내가 알기로는 한국과의 잠수함 협력을 취소한 것으로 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후보자에게 해명을 요구한다.
간자르 프라노워 후보자가 언급한 한국 잠수함 협력은 배수량 천사백 톤급의 세척을 건조하는 인도네시아 잠수함 이 차 사업을 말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인도네시아 정부는 당시 대우조선해양의 배수량 천사백 톤급의 세척을 발주했고 사업비는 총 십억 이천만 달러, 약 일조 이천삼백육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후 대우조선을 인수한 한화오션은 장보고함을 인도네시아 측의 요구에 맞게 개량해 만든 디에스엠이 천사백을 공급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잠수함은 한화오션과 인도네시아 조선소와 공동 건조 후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인도네시아 해군 측에 인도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육 년째 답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아직 신용장 엘씨에 서명을 하지 않아 간자르 후보 등 대선 후보들은 바로 이처럼 한국에게 KF-21 분담금을 미뤄 문제를 일으키고 잠수함 건조 사업마저 답보 상태에 빠지게 내버려두는 게 옳으냐고 따져 물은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관련 방산 이슈는 유력 대선 후보이자 지지율 일 위였던 프라보워를 위기에 몰아넣었고 대선이 코앞인 지금 프라보워는 과거에 한국에 대해 잘못된 행동을 한 것을 이제 와서 뒤집어쓰게 된 형국입니다. 이것은 자칫 대선의 결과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인데요. 투명하지 않은 사업을 추진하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은 누구보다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최근 국방장관이라는 포지션으로 여러 가지 알 수 없는 이권을 챙겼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프라보워가 한국이라는 매우 좋은 파트너를 홀대해 말레이시아에 빼앗기고 있다는 말까지 나오자 말레이시아에는 최근 연달아 한국의 이 차 전지 배터리 공장과 산업시설들이 들어서고 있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을 삼성물산이 완공해 눈길을 끈 데 이어 말레이시아 국왕은 이런 사업의 완공식에 참석해 한국의 지원을 더 늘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또한 축구에서도 김판곤 감독이 돌풍을 일으키며 한국에 대한 호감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프라보워 장관이 만일 대통령이 된다면 한국과 크게 멀어지게 될 것이란 두려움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조코위 대통령 주도하에 현대자동차의 투자는 물론 엘지엔솔의 배터리 공장 건설 등의 일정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일 한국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이런 모든 프로세스가 중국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며 중국은 이런 국면을 보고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국으로서는 프라보워만 포섭하면 인도네시아를 일대일로에 들여놓을 수 있고 프라보워는 이권을 챙기는 사람이기에 중국과 밀월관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조코위 대통령은 이를 인식이나 하고 한국과 많은 기회를 상당히 추진해왔지만 프라보워는 한국에 거리를 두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려하고 있는 것인데요. 현지 언론들은 이렇게 프라보워를 비난했습니다.
프라보워는 한국을 배신하고 결국 KF-21 사업도 망치고 있다. 인도네시아 대선 후보들이 프라보워가 대통령이 되면 한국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부각시킨 것이 먹혀들고 있는 것입니다. 프라보워는 한국 관련 이슈 때문에 지지율에 몇을 잃을 수 있고 이것 때문에 대선을 놓칠 수도 있는 입장이 된 것인데요. 더구나 프라보워가 조코위의 장남을 부통령 후보로 내세우면서 잠시 지지율이 오르는 듯 했지만 이것은 오히려 지지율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익명의 소식통들을 인용한 통신은 내각의 일부 장관들과 조코위 대통령의 오랜 충성파들조차 조코위가 라이벌인 프라보워와 손을 잡고 아들을 통해 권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데 대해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물산과 대우건설 등 한국건설업계는 인도네시아 수도 이전 뒤 진행될 여섯 개 위성도시 사업 수주를 위해서도 이번 인도네시아 대선의 결과에 그 어느 때보다 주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 땅은 해마다 이십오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고 수도 이전 및 대형 공사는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수도 자카르타의 수몰 속도를 늦추기 위해 약 십삼조 원을 들여 방파제를 짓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프로젝트에 한국의 협력이 있다면 일이 얼마나 순조롭게 진척될 것인지 인도네시아 정치인들도 모를 리가 없는데요. 이로써 프라보워는 한국 관련 방산 계약을 무시한 행동과 조코위의 장남과 손잡는 악수까지 두면서 다 잡은 듯한 대권이 멀어지는 듯한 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권을 잡으려면 지금이라도 한국에 해야 할 계약부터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